요신 이밥차.
치킨에 라면 스프를 더해 바삭하면서 짭짤하게 구웠습니다. 따뜻할 때 한입 베어 먹으면 옛날에 맛본 프라이드 치킨 딱 그 느낌인데요. 조리법도 너무 간편한 라면 스프 치킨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닭에 칼집을 넣어주세요. 칼집을 넣으면 닭의 양념이 잘 배고 속까지 골고루 익힐 수 있답니다. 손질한 닭을 볼에 담고 우유를 부어 삼십 분간 재운 뒤 닭을 건져주세요. 이때 우유가 닭의 잡내를 제거하고 살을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줄 거예요. 다음 라면 스프와 후춧가루, 튀김가루를 뿌려 닭에 골고루 버무려주세요. 이때는 닭에 어느 정도 물기가 있어야 양념이 더욱 잘 묻습니다. 다음 에어프라이어에 양념한 치킨을 넣고 이백 도씨에서 십오 분간 익혀주세요. 십오 분이면 윗면은 노릇노릇하게 익었을 거예요. 이제 치킨을 뒤집어 밑면도 똑같이 이백 도씨에서 십오 분간 더 익혀주세요. 냄새부터 맛있는 바삭하고 짭짤한 라면 스프 치킨. 치킨집 부럽지 않은 치킨을 이제 집에서도 간편하게 할 수 있다니 정말 좋은데요? 치킨보다 저렴한 라면 스프 치킨을 만들어 오늘 저녁 맥주와 함께 치맥타임 어떨까요?
궁금한 요리나 먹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